어?
대박이다.
어?
첫 회에 그렇게 난다고?
초심자의 행운.
두 개만 들어있어?
응.
정우랑 마크고
너무 지쳐서 리액션이 안 나와.
태일이랑 재현이고
너무 힘들어. <laughs>
찬이랑 유타
엽! 에.
태일이랑 정우.
중복인 줄.
아니 근데 그 검은색은 뭐지?
짝짝은 좋은가 보다. 그건 스페셜이야.
어 그러네.
끝났어. 누구야? 안 보여. 유타.
유타랑 응?
어? 스페셜이다.
가져가세요.
오.
아 이거 중복 같은데?
어, 중복이야. 뒤에는 안 보여. 어.
마크다. 도영아.
응.
아니.
자니. 어, 뒤에 또 스페셜인데? 응?
정우 스페셜이다.
왜 이렇게 잘 나와? <laughs> 아, 웃겨.
아니.
어? 나왔다. 뒤에 누구야? 오.
와, 나 이것만 솔직히 이걸 원했어. 밥이랑 꼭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다. 오, 스트랩이랑 오, 오.
시즈니는 아이스크림을 안 먹는데.
도영이 오늘 머리 투톤 아주 nice.
예, 아, 예, 아, 정말 맛있다.
그 요와 핫하잖아요.
예. 그쵸? 맞아요. 보통 이제 혼자 시켜 먹.
헐, 난가 봐요.
헐? 나? <laughs> It's you?
왜? 지금 헤어가 가장
근데 <laughs> 내 말이 이제 연습생 때는 아무래도 염색머리 못하니까 데뷔하면 신나가지고 막 염색머리 이것저것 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했는데 이제 저는 좀 후회했거든요.
예, 예. 신나가지고. 그쵸, 그쵸. 했는데?
그 저의 염색머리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후회했는데 진짜 제가 저렇게 과거에 나에게 저런 현실적인 말을 했을지 몰랐네요.
왜요? 왜?
삐그덕 변신 중에 뭐 정우 핑크머리도 핑크머리지만 도영이 형 백발도 너무 잘 어울린다.
예. 예.
맞아.
맞아.
이제 팬분들이랑 이제 팬 사인회 같은 거 하면은 이제 금발의 기간을 좀 늘려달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셔서 이제 곧 돌아갈 생각이라 이 자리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아하. 예.
감사합니다. 이제 팬분들이 그 머리 덮기 전에 이것저것 많이 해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알겠다 다짐하고 이제 이런 시도를 좀 해봤어요.
예. 예. 네. 어. 아, 그래도 뭐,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예.
나를 잘하는 사람들이네요.
도영 형도 왠지 뭔가 근데 이제 127에 좀 약간 3할 끝 이런 바이브 쪽을 좋아해.
아무래도, 예. 아,
그러니까 딱 좀 그쪽을
그치.
아, 아, 아,
확실히 파는 팬 시즈니.
근데 도영이 형은 진짜 본인 최애가 도영이 형이었을 것 같아.
취향이 확실한, 네.
그지?
제가 만약에 시즈니였으면은 전 해찬이 좋아했을 것 같아요.
어떤
좀 사람을 궁금하게 한달까? 왜냐면은 제가 이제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 친구의 평소 모습을 아니까 그런 뭐 궁금하게 하는 모습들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왜 저래라고 느껴지지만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와, 얘 뭐지?
아, 예. 어, 아, 어, 어, 예, 어, 아,
이게 뭘까 하다가 빠져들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 마크가 이등.
아, 그가 이제 어떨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제가 느꼈을 때 나는 마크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데 왜 해찬이한테 끌리지?
예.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원래 좋아하는 건 마크인데 왜 막 해찬이가 더 보이지?
더러우면 마크라 뭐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지금 약간 이쪽 부정기인 것 같아.
아까 그 질문 나오자마자 그래서 시즈니들 어떻게 생각하세요라고 했을 때 이쪽에서 어떤 한 분이 이렇게 해놨어요. 저한테.
목에 하나 했어요.
인가요?
아.
네.
최고의 파워를 가려라!
안 돼! 아, 떨려.
몇 점이 나오죠?
내가 떨려.
몇 점이 나왔나요? 자, 일단은 정우 씨 아쉽게 해찬 씨랑 재현 씨입니다.
아, 4점. 오케이.
확실한 수도 있겠어요. 자, <laughs> 도영 씨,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도영 씨 너무 지금 종이장처럼 준비 중이시네요. 자,
아, 도영이 여기서부터 가게? 네, 저 여기서부터 갈게요. 아!
준비 오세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못 떨려. 나 왜 떨려? 갈게요.
왜 이렇게 낮게 오르죠? 6, 7, 7, 5, 3, 다 같이 펀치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재현 씨의 마지막 펀치 남아있습니다. 아, 야.
자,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있죠?
네.
자, 도영 씨 자기가 저기 많이 오는 걸로 아는데, 예.
네. 하다 보니 그 다음.
<laughs> 예.
Girl, I just wanna dance with you.
너와 함께
Girl, I just wanna dance with you.
우선 1년 만에 팬미팅으로 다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는데 다시 한번 오늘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뭔가 저는 좀 되게 즐거웠던 게 우리칠을 좋아해주는 시즈니들 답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뭔가 앞서 이제 그 무대 너무 덥죠 여러분? 아이고. 앞서 이제 무대 하기 전에 게임도 하고 토크도 하고 했었는데 이제 딱 영지팩 시작하고 무대들을 이렇게 줄줄이 약간 했잖아요, 살짝. 여러분이 우리를 좋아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우리들의 무대를 좋아해 주셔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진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언제까지라도 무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무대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고 계속 저희 무대들을 잘 뭔가 좋은 마음으로 쟤네 멋있다 하고 응원해 주시는 마음만 있으면은 저희는 진짜 앞으로 걱정 없이 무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이었고요. 내일까지 이제 팬미팅이 남았는데 오늘 다시 한번 팬미팅 첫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진짜 땀 많이 흘렸을 거 분명하니까 가서 물 진짜 많이 드시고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8주년 팬미팅 오늘 어떠셨나요? 만족도가 그래도 좀 평균적으로 이렇게 높은 그런 또 팬미팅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또 저희가 준비한 것들을 이렇게 한 게 굉장히 보람이 느껴지는데, 저희가 이제 또 삐그덕 활동하면서 이제 막 팬싸 하면은 그 팬미팅 때 가는데 어디 열 어디 있을 거니까 약간 그거 보면은 이렇게 하라고 해서 오늘 최대한 봤는데 본 것 같아요. 최대한 우리 시즈니 얼굴들 아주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 우리 위버스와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계신 글로벌 팬 여러분들도 정말 thank you.
와우.
Yeah. 내일 또 저는 돌아올게요. 안녕.
근데 진짜 소름 돋았어요.
시즈니 사랑해.
오, 가성.
셀카 let's go. Thank you. 시즈니 사랑해. 너무나도 사랑해.
불러야 돼, 불러야 돼, 너무 불러야 돼.
한곡 잘하네.
3게이트로 이동해주세요. 한번 입장하시면 재입장은 불가하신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보고 싶어요. 정신 오늘도 저랑의 충격을 싶은 시즈니의 청춘의 포말 다섯 번째 앨범.
둘, 셋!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Aku cinta kamu, aku cinta kamu lagi.
자, 마지막을 찾아온 도영 씨.
저 근데 진짜 기대돼.
예.
도영이 형은 마지막이니까 혹시 가운데서 하는 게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그쵸.
예.
기대된다.
진짜 어마어마한 flirting 기술이 숨겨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지.
예.
네, 진짜 왜 제가 왜 고민되고 힘든 줄 알아요?
왜요, 왜요?
진짜 flirting이 성공했으면 좋겠거든요. 사랑해. 사랑한다고. 네, 도영 씨, 도영 씨.
아, 도영 씨. 많이 벌게졌는걸요? 예, 귀가. 예.
계속 유지해주세요.
예, 자.
아, 따라오면 돼, 따라오면 돼.
따라오지 말래요.
그 클로즈업 잡아주세요.
예. 클로저. 예, 예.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오, 1초, 1초, 딱 1초.
아, 1초까지.
네.
근데 사실 이건 1초가 아니에요.
몇 초죠? 왜요?
동안 잘생겼으니까 <laughs> 지금 27년 동안의 flirting이죠, 이거는.
왜 이렇게 억울하게, 왜 억울한 거 있어요, 도영 씨?
아, 이게 너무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훌륭하다.
예.
이게.
아, 그러면 29년은 어떤지 한번 보여줘.
아니. 아, 제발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도영하고 부를게요. 하나, 둘, 셋.
Nice.
Nice, nice.
Nice.
아, 예.
이게 많은 창이 막 많이 뜨면 렉 걸리는 거
과부하.
아, 렉
알죠?
아,
걸렸구나.
그 상태인데 뭐 일단 방금 얘기한 그 떼창 어제 그때도 사실 그 생각 들고 지금도 이렇게 지금 눈과 카메라로 이렇게 담고 있을 때 애정이 느껴지는 거 항상 그렇고 뭐 항상 그렇죠.
과부하. 아. 감동이죠. 예. 눈만봉 들고. 눈메라로.
네.
예.
그리고 애정도 물론 있는데 그냥 예를 들면 뭐 가요대전 같은 데 간다든지 뭐 이제 다른 그 가수분들이랑 함께하는 무대들이 가끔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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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럴 때 이제 시즈니들의 존재감을 보고 약간 되게 자신감을 얻는다거나 할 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자신감 얻고, 든든하고.
그리고 사실 저희 응원봉이 존재감이 좀 대단한 편이잖아요.
아이, 그럼 발광력이 미쳤어요.
네.
예.
진짜 한 존재감 하지.
네, 모양부터 이런 그런 빛을 내는 능력까지.
진짜. 그쵸. 그쵸.
그래서 딱 이제 딱 그런 이렇게 다른 가수분들도 같이 있는 곳에 갔는데 우리 시즈니들이 뭔가 되게 많이 와 있구나 그런 게 뭔가 느껴지면 되게 그때 딱 든든하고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정확히 생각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뭐 팬싸나 아니면 뭐 이렇게 소통할 수 있을 때 알게 된 건데, 예를 들어서 저희를 응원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같이 다니잖아요.
예, 어떤 거죠? 네, 네, 예, 예.
쭉 생활하다가 또 자신이 모르던 자신의 취향을 어떤 공간을 갔을 때 알게 되고, 뭐 예를 들어서 해외 어디 갔는데 어디 구경했는데 또 너무 이쁘더라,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 걸 알게 됐다, 이런 거나, 그리고 옛날부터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성장할 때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때가 뿌듯해요.
예. 아, 재현 씨 이렇게 다급한 모습 정말 오랜만입니다.
뭔가
예.
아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인데 좀 진지한데 그런 식으로 뭔가 같이 성장하는 걸 느꼈을 때 좀 뿌듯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아, 아, 맞아. 그러니까 8주년이잖아요. 그런 거 느낄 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있어서는 약간 되게 많은 것들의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시즈니가.
야,
뭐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것도 그렇고 또 제가 건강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아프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막 진짜 되게 다양한 것들의 이유가 돼주는 존재인 것 같아요.
그쵸? 아, 예.
제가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좀 대충 살아도 될 것 같은 것들을 열심히 살게 해주고 뭔가 그런 이유가 되는 존재들이다.
아, 어, 야.
근데 진짜
다 같이.
네. 아시죠? 요거 이렇게 손등에 올리시고 Let's go! Start! 교란 작전.
워워워.
오.
좋아.
이게
이렇게? 예, 양색 스킬, 예.
이렇게?
오, 정면 스킬. 와, 최악이야. 와, 최악이야. 최고의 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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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는 재현 씨입니다.
와, 진짜 별로 관심 없는 척 하면서 게임을 할 때는
그러니까 아니라고. 죽기 살기로 해야지 이기는 거라고. 진짜.
아,
아니라고, 진짜로.
저기 왼쪽.
아, 실패! 실패, 실패! 아, 이런. 자, 마지막에 마지막 10초 플러스에서. 자, 확인할게요. 아, 오. 인정, 인정. 뭐야, 뭐야? 뭐야? 자, 확인할게요. 자, 성공! 시즈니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까만큼 하셨어요.
네, 내가 봤을 때 이게 타이밍에 삐그덕 한번 나올 텐데. 아니,
자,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 포커페이스 무대 시작.
재현이 태일이 형 빙의했는데?
재현 씨 굉장히 또 앙칼진 포즈를. 예.
앙칼진. 이거 끼는 거야, 했잖아. 이렇게 끼는 거지. 어? 맞다. 뭔가 그 손을 이제 들 준비를 하잖아, 지금.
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예, 예.
아, 제발! 아, 제발! 근데 이제 이런
레모네이드. 근데 얘 재현아, 야, 장난 아니야? 아, 잠깐만. 장난 아니야? 아, 뭐 시계야?
그냥 지금 각자 다른 위치로 서 있거든요?
진짜 있어, 근데 이거.
아, 얘 알았어.
당신들은 하나였습니다.
Let's go.
I just can't help myself, just can't help myself.
뭐야 뭐야.
오늘은 노란색 별이야. 별 갖고 가는 사람 있어 오늘.
이게 바로 슈퍼스타인가?
네, 여러분 즐거웠나요? 3층 즐거웠어요? 3층 즐거웠어요? 3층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나오는 길에 이제 모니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잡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걸 보고 있는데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마음인가? 이 마음이었구나.
아, 다시 돌아왔어?
우리 같은 <laughs> 우리 같은 생각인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막 준비해 주신 거나 여러분 얼굴 보고 있으면 계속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모두의 생각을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분이 행복하고 즐거우면 저도 행복하고 즐겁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었고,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정말 여러분이 한 명 한 명 최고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고, The people who are watching on live, You guys are the best. Give applause for yourself. 감사합니다.
이제 앞에 멤버들이 이렇게 차근차근 얘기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안에 있는데 약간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두서없이 얘기를 해도 조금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뭔가 이제 오늘 공연하면서, 어제 오늘 공연하면서 느꼈는데, 우선 8년, 이제 뭐 연차로는 9년 차죠. 그리고 꽉 채운 8년을 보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매년 이렇게 데뷔 기념일이 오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때마다 생각이 많이 들지만, 그러면서 어제 오늘 생각을 해본 게 참 약간 여러분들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뭔가 어떻게 이렇게 응원을 이렇게 뭔가 진짜 진심 어리게 내 인생을 응원해주고 있구나라는 마음이 느껴지게끔 해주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 스스로를 약간 반성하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저는 솔직히 여러분이 저의 인생을 응원해주는 것만큼 여러분의 인생을 제가 그렇게 깊이 생각하고 있지 않았던 것 같은 거예요. 뭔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인생을 제가 생각하고 응원해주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해줘야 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게 만드는 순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의 응원보다는 제가 받고 있는 응원과 사랑보다는 제가 여러분들을 향한 응원과 사랑이 작을 수는 있지만, 이게 진짜 시간이 점점 오래 가면서 열심히 저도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들을 열심히 응원해 할 테니까 꼭 만관부 해주시고요. 진짜 저도 그냥 말뿐이거나 뭔가 그런 거 말고 진짜 보여지는 응원을 언젠가 꼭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지금까지 우리칠한테는 그게 사실 음악이라는 거였고 그걸 열심히 해왔지만 더더 여러분들한테 마음이 표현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8주년을 같이 기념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아니면 안 돼.
어떡하지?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 삼칠도 고마워 진짜.
꽂아가지고.
먹자.
아, 힘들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